초콜릿을 구워 먹는답니다. 어머, 이거 맞니? 아, 네, 일단 안녕하세요. 아, 오늘 뭐 할 거냐면 젊은이들의 음식이 뭐가 있는지 제가 소개해드리고 선생님들한테 어떻게 먹는지 알려드리는 방송하려고 제가 이것 조금 갖고 왔거든요. 저도 항상 먹는 것들이기 때문에
에이 뻥치네. 먹는 거 1도 못 봤는데.
아, 이거 제가 자주 먹는 건데
누가 신발 깔창에다가 젓가락 꽂아놨냐.
신발 까차 아니라고! 요새 많이 먹는 거라고. 이거 그거잖아. 플레이스 저먹는 캔디. 근데 요즘 애들이 자주 먹는 캔디예요. 아우, 달콤해. <laughs> 요즘 애들 이렇게 달콤한 걸 좋아한답니다. 난 되게 자주 먹어봤어, 이거.
배추김치는 죽죽 찢어 먹어야지. 뭐 이렇게 근본 없이 생겼어. 키읔 키읔.
<laughs> 이게 왜 이렇게 생겼는지 이해했어.
하트 하트 님이 별풍선 를 선물했습니다.
요즘 시대 코로나 시대니까 밖에서 사탕을 못 먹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야.
해주세요.
요즘 코로나 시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만든 거래. 하여튼 이런 사탕을 저 좋아한답니다.
꺼져!
아, 이거 남은 거 다 작가님 다시 드리기로 했어요. 다음은 꿀젤리 오리지널 맛 쭉 짜먹는 거예요.
이마니아 하트님이 별풍선 열
자주 먹던 건데 이거 제가 그저께도 이걸로 양치를 할 정도로 되게 즐겨 쓰는 제품이거든요.
다다다다당황 하셨어요 고객님.
아, 원액이에요, 원액. 원액이라 잘못 사왔는데 물에 타먹는 거예요, 사실. 그냥 원액으로 먹고 물 먹고 이러는데 원액을 살짝 이렇게 타주세요. 이렇게 해서 추억의 그 맛이군. 다음 걸 또 먹어볼게요.
작가님 어짜누 유유유유유유.
꿀젤리. <laughs> 맛있겠다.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정말 맛있네요. 아껴 먹어야겠어.
꺼져!
젤리를 너무 많이 먹었으니까 크런키라고 구워 먹는 초코예요. 아, 정말 맛있겠다. 구워볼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에 1위인데 이렇게 요새 젊은이들은 술안주로 이렇게 초콜릿을 구워 먹는답니다. 어머, 이거 맞니?
네가 생각해도 이상하지. 구운 초콜릿이라니. 키읔 키읔.
<laughs> 아니요, 좋아해요. 자주 먹어봤어요. <laughs> 자주 먹어요. 아침마다 먹어, 가끔.
표정이 왜 이리 버린 젤리처럼 분노.
<laughs> 아니요, 아니요, 표정 제일 신나는 표정이 저 이건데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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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무슨 소리예요? 이렇게 웃고 있는데. 아, 이건 맛있을 것 같아. 이건 짠맛이 날 것 같은데. 바삭.
젤리. 이 나쁜 파렴치한 사람들이 바스카 후라이 닭다리에 써놓고 이게 조그맣게 아주 그냥 사람들이 보이지 않게, 그것도 제일 중요하지 군소체로 쓴 것도 아니고 굴림체로 티 안 나게 로얄 젤리, 이렇게 사람을 모욕하는 이런 과대포장적인 행위 근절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사지님이 별풍선 76개를 선물했습니다. 감칠맛 먹어본다고?
생긴 건 진짜 치킨 너겟처럼 생겨가지고 아, 냄새도 되게 향긋한 비누 냄새가 나요. 네, 먹어볼게요. 닭다리 맛 젤리여가지고 치킨뼈가 들어있네요.
효음, 디님이 별풍선 는 거임.
뼈는 먹으면 안 되니까.
그만 먹어, 라면 먹자.
아, 네, 홀리님 감사합니다.
Don't even worry about it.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러 가지 방면의 라면들을 먹어보는 컨텐츠예요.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와, 진짜 요즘 애들 같으시다.
이거 술인데 먹어봐도 돼요? 일단 이거는 처음 만든 로제 불닭 딱딱평. 로제 불닭볶음면 딱 그 맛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쫄깃쫄깃해 보이네요. 식감은 어떤가요?
식감이요? 책상에 한 달간 붙어있었다가 날씨 시원해져가지고 딱딱해진 껌 식감이에요. 껌 밖에다가 좀 해놓은 다음에 먹으면 맛있잖아요. 와, 이거 완전 술안주야. 밥 한 발 강할까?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밥 한 발 막걸리. 술의 맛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네, 오늘 술 안 땡겨요. 다음은 두 번째 팔도 비비떡볶이라는 겁니다. 진짜 뭐야? 이런 무슨 일이야? <laughs> 이렇게 완전 팔도 비빔면이랑 비슷한 느낌인데, 왜 팔도 비빔이라고 어그로를 끌었나 하는 맛? 그럼 평범한 떡볶이 맛이에요. 다음, 이거는 순두둥 치짜풍. 우와! 근데 진짜 순두둥 같아. 와! 와, 진짜 맛있는 국물이에요. 컵라면 1tier급이야.
토핑은 언제 넣어주시나요?
커피 타서. 쌈물어라. 다음, 잘 비벼가지고. 삼양라면의 보령의 맛보다는요, 집에 삼합이 남아서 볶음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프라이팬 설거지가 다 안 돼 있고 어제 끓여 먹던 라면 끓여놓은 냄비가 있어. 가지고 그 생생우동 건열기 스프레이 넣고 급하게 볶은 맛. 그 다음에 디저트로는 준비해놓은 게 있죠. 이거는 한번 궁금해서 먹어보고 싶긴 한데, 햇빵 아이스크림.
덕자내수리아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고구마 케이크.
뒤에 후식이 많이 있네요. 맛있겠어요.
아니요, 맛없어요. 아, 이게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 아니, 아이스크림 자체는 정말 맛있던데요. 그 밥알이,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밥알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laughs> 말이 됩니까? 실패. 오늘 컨텐츠는 완전 실패로 끊어버렸어. 도저히 내가 먹을 수 있는 건 진짜 소스밖에 없었어.